안녕하세요. 셀바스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주식에너지 가족 여러분들. 자, 오늘 셀바스 칠 퍼센트 넘는 급등이 기가 막히게 딱 나와줬고요. 그래서 종가 기준에서 딱 기가 막히게 마무리해줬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그 자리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이 자리 낙동강 방어선 딱 지켜주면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압록강까지 진군하기 위한 인천 상륙작전 딱 만들어준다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여러분들? 인천 상륙작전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이만 오천오백 원. 그죠? 이 자리 위까지 맥아더 사령관이 딱 집결시키고 그 다음에 뭐예요? 압록강까지 진군할 시간이다. 물론 한 번 정도 뭐 눌리고 갈 수 있겠지만 이런 식의 흐름이 반복되면서 보다 이 안에서 뭐 쌍바닥을 만들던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들어준 이후에 다시 한번 압록강까지 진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확한 흐름들을 만들어 가고 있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걱정하지 말라, 이 조정 오래 가지 않는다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렸으면 여러분들 지금 당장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와 이 따봉 버튼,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꼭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초전도체 관련주가 얼마 가지 못할 거다 말씀드렸죠. 느낌이 삐리하다, 뭔가 삐리하고 이거 만약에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조심해라 분명히 설명드렸어요. 물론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지만 초전도체 관련주 다시 한번 또 주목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차전지가 조정을 받는 시기에 이런 종목들이 주목을 받는데 탄탄하게 올라갈 종목들은 에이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에이아이. 초전도체 관련주는 급등락이 심해질 수밖에 없다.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셀바스AI 같은 종목들은 조정을 받더라도 탄탄하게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다 설명드렸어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조금 전에 오후 일찍도 장이 마감되기 전에 영상을 또 올려드렸고요. 오늘 장대 양봉의 의미에 대해 설명드렸고 용처럼 승천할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초전도체 시의 하한가 나왔다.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에이아이 쪽으로 수급 돌아온다고 제가 열여덟 시간 전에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지금 시간이 팔월 사일 오후 다섯 시예요. 오후 다섯 시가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어제, 어제 목요일날 에이아이 수급 다시 한번 돌아온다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수급이 돌아왔습니까? 안 돌아왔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에이아이 쪽 어땠어요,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수급이 돌아온 모습을 보여줬다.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맥점을 딱딱 잡아가는 방송은 우리 셀바스 영상 중에 주식 에너지가 유일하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셀바스 분석 관련해서는 제가 완벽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 그 증거물들이 어디 있다 여러분들? 제가 영상만 올렸다면 주식에너지 영상이 가장 상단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십삼 분 전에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주식에너지가 첫 번째 영상으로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방금 올려서? 아닙니다. 그만큼 셀바스 하면 어디다? 주식에너지가 유튜브에서조차 이 영상이 가장 유익한 영상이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영상이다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밑에도 보시면 주식에너지 영상이 대부분 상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들이에요. 여러분들. 어제 영상들. 어제 영상들이 아직까지도 상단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도 지금 시간에서 셀바스 관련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다음 주에 오늘 장대 양봉 나왔는데 다음 주 에이아이 쪽 수급과 셀바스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맥점들을 잡아갈 텐데요. 오늘 영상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 집중해서 두 눈을 부릅뜨시고 일 분 일 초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랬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따봉 버튼, 댓글까지 딱딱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제가 요새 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죠. 제가 셀바스를 분석하기 전에 이것 좀 설명드리면, 제가 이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셀바스AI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에 대해서 완벽한 대응 전략들을 정확하게 디테일 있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무료 텔레그램방의 목적이 뭐냐면 우리 가족분들이 안전하게 투자 수익을 쌓아갈 수 있도록 투자에 좀 도움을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이다. 그래서 우리 주식에너지의 구독자분들의 대부분이 여기 입장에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고 엊그저께도 말씀드린 내용인데, 지금 우리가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시장의 흐름. 이거를 알아야, 흐름을 알아야 돈을 번다. 시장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결국에 주식시장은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에요. 근데 이 돈의 흐름을 우리가 깨우치지 못한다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돈에 대해서 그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겠습니까? 지금 시장의 흐름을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지금 이차 전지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근데 이차 전지가 지금 어디 구간에 있다? 일 차 의심 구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일 차 의심 구간. 여기에 지금 이차 전지가 위치해 있는데, 그동안은 이차 전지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적인 수급의 절반 이상이 어디로 쏠렸어요? 이차 전지로 쏠렸어요. 그래서 그동안 유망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전 세계 글로벌 산업적으로, 그 우리나라의 산업적으로 전체적으로 유망한 섹터들은 많았지만 이차 전지가 이 시장을 주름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차 전지의 수급 쏠림 현상 때문에 수급의 쏠림 현상 때문에 이차 전지 그늘에 가려져 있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차 전지가 어디에 있죠, 여러분들? 일 차 의심 구간에 접어들었죠. 이 구간에 있기 때문에 수급의 쏠림 현상들이 사라졌어요. 쉽게 말해서 수급이 분배되고 있다. 어디로 분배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기사를 보시면 팔월에는 식는다. 뭐가 식는다? 이차 전지가 식는다.
개미들이 포스코 이차전지 싹쓸이 할 때 큰 손들은 다른 것을 줍줍한다. 이것을 줍줍한다. 이런 내용인데 그 내용에 어떤 내용이 있어요? 연기금과 큰손 투자자들이 증시에서 상대적으로 소외됐던 종목들을 위주로 저가 매수한다. 저가 매수라는 내용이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그동안에 셀바스가 소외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여러분들? 그동안에 셀바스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산업적으로, 글로벌 산업적으로 굉장히 유망하고 미국의 에이아이 종목들이 승승장구하는 동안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죠. 승승장구하는 동안 셀바스 에이아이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에이아이 종목들은 힘든 고된 시간들을 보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추세가 바뀌어지고 있죠. 그 이유가 그동안의 이차전지의 그늘에 가려져 있었던 에이아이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다. 왜냐? 큰 손들이 이차전지를 일시적으로 매도하고, 물론 이차전지가 끝났다는 게 아닙니다. 구월달 이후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팔월달부터 구월 초까지는 이차전지가 조정이 나오는 거는 불가피하다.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올라갈 종목들을 우리가 매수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셀바스를 사야 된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주식시장에는 제가 뭐가 있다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보상심리가 있다 했죠? 보상심리. 자, 이 보상심리라는 거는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어요. 과거에 닷컴 버블 때, 닷컴 버블 시절에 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통신 관련주와 인터넷 통신 관련주, 컴퓨터 관련주, 전자 관련주가 주가가 폭등이 나왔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도 얘네가 막 올라가다가 막 올라가다가 쉬어가는 과정이 있었는데 그 쉬어가는 과정 동안 다른 섹터의 종목들이 주가가 막 올라갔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차전지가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면 이차전지 다음으로 유망한 섹터들이 주목을 못 받고 있다가 이차전지가 조정이 나올 때마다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게 뭐다? 보상심리 때문이에요. 보상심리. 왜냐? 내가 이 섹터, 이차전지 섹터 안에서 돈을 벌고자 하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있었는데 이차전지가 조정이 나오니까 다른 섹터에서 그 돈을 계속 벌어야겠다는 보상심리가 주식시장에서 새겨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몇십 년 전에도 있었던 보상심리고 지금도 현재도 존재하는 심리예요. 아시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이용해야 된다. 그래서 셀바스 에이아이는 제가 영상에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공개한 종목이고 비공개 종목으로 팔월 달에 지금 땡땡땡땡땡 신규 추천주를 제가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이차전지가 조정을 받는 동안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근거가 확실한 종목이다. 벌써 제가 팔월 달, 칠월 말부터 추천드리면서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제가 칠월 말, 지난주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이차전지 조정 나올 때부터. 벌써 지금 사십오 퍼센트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upside 얼마까지 열려있다? 삼백 퍼센트 예상이 되는 종목이다.
아직까지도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만큼의 근거가 있다는 거죠. 뒷받침되는. 근데 제가 셀바스는 공개했는데 셀바스 에이아이와 셀바스 헬스케어는 공개했는데 왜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냐? 여러분들 셀바스는 시가총액이 육천구백억이에요. 칠천억이 육박합니다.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해도 어차피 우리 셀바스 주주분들 매수하다 하더라도 이게 주가 조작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거 팔월 달에 알려드린 땡땡땡땡땡은 시가총액이 좀 작기 때문에 제가 종목명을 공개했을 때 주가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공개적인 유튜브에 공개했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분들께만 딱 공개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무료 텔레그램방에서는 제가 이미 에너지 추천주를 꾸준하게 드리고 있었어요. 물론 영상에서 추천한 종목도 있지만 그런 종목 외에도 영상에서 추천드린 종목 외에도 비교적 좀 가벼운 종목들은 제가 전부 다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삼 부 토건 보시면 오월 달에 제가 유월 일일 전이면 오월 달이죠. 오월 삼십일일 날 이천삼십 원 잡아드리고 얼마까지 올랐다? 오천오백 원까지 실제로 급등이 나와줬다. 얼마 올랐어요? 백칠십 퍼센트 급등 나왔죠. 보시면 백칠십 퍼센트 추천 이후에 급등이 나와줬다. 이런 종목들을 제가 꾸준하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식에너지의 가족분들이라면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제가 이 텔레그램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도록 입장 링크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문자를 받으시면 입장하신 이후에 셀바스 에이아이와 셀바스 헬스케어 대응을 받으시고 대응과 더불어서 얘네들 지금 엘리어트 삼 파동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엘리어트 삼 파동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목표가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디테일한 대응을 받으시면서 팔월 달에 지금 셀바스 말고도 삼백 퍼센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주식에너지의 신규 추천주 종목까지 이렇게 자세한 매매 전략으로 받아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저한테 문자를 혹여라도 보내셨는데 삼 일 이상 답장이 안 와요. 이런 댓글들이 종종 보이거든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문자가 오십 통, 육십 통씩 들어오다 보니까 제가 놓칠 때가 있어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나하나 답장 보내다가 놓칠 때가 있는데 만약에 삼 일 이상 답장이 안 오신 분들은 누락이 됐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고 그 다음에 댓글로 핸드폰 번호 맨 끝자리 뒤, 뒷자리 있죠. 네 글자, 숫자 네 글자, 숫자 네 개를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댓글과 문자를 같이 확인해서 그런 분들은 바로바로 답장을 좀 빠르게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누락이 됐을 수 있으니까 답장이 안 오시는 분들은 다시 한 번만 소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셀바스를 보실 건데 오늘도 영상 길지 않게 이전 오후 영상에서 제가 자세한 디테일한 내용들을 담았기 때문에 맥점만 딱딱 잡아드릴 거예요. 맥점 뭐예요 여러분들? 맥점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이만 오천오백 원 이 두 개가 딱 맥점이에요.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짜리 지켜주는 조건이 있어야 되고요. 낙동강 방어선 지켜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만 오천오백 원짜리 지금 위로 딱 올려놨어요. 뚫어줬죠. 이만 오천팔백 원에서 마감했죠. 그래서 이 자리 위에서만 지금 놀아준다면 신고가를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얘가 한번 눌려주고 갈지 바로 양봉 띄워줄지는 모릅니다. 근데 일단은 오늘의 양봉의 추세로 봐서는 어제의 하락분을 일정 부분 먹어줬다. 음봉 캔들을 다 먹어주는 양봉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추세를 바꿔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시장적인 어떤 문제, 뭐 주말 사이에 미국에서 악재가 나온다거나 시장적인 어떤 이슈만 안 생긴다면 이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시간에서는 지금 셀바스가 약보합에 살짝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큰 의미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은 큰 의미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시간에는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일단은 오늘의 주가 그리고 오늘의 수급, 에이아이 쪽으로 수급이 나쁘지 않았다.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공시 보시면 셀바스 에이아이가 단기 과열 종목에 지금 지정될 수 있다. 예고 종목으로 지금 편입이 됐어요. 근데 이 예고 내용을 보시면 팔월 삼일부터 십 거래일, 십 거래일 내로 밑에 세 가지 요건에 모두 부합할 경우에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십 거래일하면은 주말과 광복절 제외하고는 팔월 십칠일이거든요. 팔월 십칠일. 이때까지 보겠다는 건데 크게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단기 과열 걸리게 되면 일단 단일가 매매로 삼 일 동안 거래가 됩니다. 단일가 매매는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가 되는 거예요. 삼십 분에 한 번씩. 그래서 매수 매도가 좀 자유롭진 않습니다. 내가 매수한다고 해서 실시간으로 매수가 되고 내가 매도한다고 해서 실시간으로 매도가 되는 게 아닙니다. 걸어놓고 정해진 시간에 딱딱 매수 매도가 되는 거예요. 걸어놓고. 그 시간에 내가 원하는 가격에 매수가 안 된다면 매수가 안 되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에서 어차피 밟아야 되는 수순이다. 원래 셀바스라든지 어떤 코난테크놀로지, 솔트룩스 얘네들은 이미 과거에 단기 과열 걸리면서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올해 초에 작년 십이월 달부터 해서 일월, 이월 단기 과열 걸리고 투자 경고 받으면서 올라온 종목이에요. 근데 결국엔 어떻게 했어요? 올라갈 종목은 올라간다. 또 단기 과열이 걸렸든 투자 경고가 걸렸든 이 기업의 악재로 걸린 게 아니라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어떤 안전 장치를 한국거래소에서 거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단기 과열에 걸리게 되면 매수 매도세가 좀 약해질 수 있겠죠. 근데 솔트룩스 보세요. 단기 과열 걸렸습니까? 안 걸렸습니까? 여러분들? 걸렸는데도 올라갈 종목 올라간다는 거예요. 걱정할 게 됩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솔트룩스 말씀드렸어요. 솔트룩스가 셀바스 에이아이보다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결국에 셀바스 에이아이가 솔트룩스처럼 움직여줄 거다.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솔트룩스 차트 보시면 지금 이게 솔트룩스 차트인데 저점 잡아주고 저점 잡아주고 그죠? 올려놓고 다시 한번 바닥 잡고 올려놓고 꺾임이 세게 왔어요. 그리고 바닥 잡아주고 다시 세게 올려놨죠. 이 솔트룩스의 차트와 셀바스랑 비교하시면 셀바스는 지금 이런 위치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위치. 그 다음에는 이 신고가 뚫어주고 다시 이런 흐름 보여준다. N자 파동. N자 파동을 만들어준다. 셀바스 비교해서 볼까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솔트룩스에 비해서는 상승이 많이 안 나왔죠? 솔트룩스는 여기서 한 번 더 쏜 거예요, 이렇게. 세게 쏘아주고 그 다음에 눌림 나오고 이렇게 나온 거죠. 셀바스의 위치는 지금 솔트룩스가 한번 낙폭이 심하게, 심하게 중간에 왔었던 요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지금 흐름상 셀바스AI 흐름 보시면 저점을 잡아주고 여기서 또 잡아주고 여기서 잡아주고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어요. 저점만 높였습니까, 여러분들? 전고점 자리 뚫어주고 있죠. 고점을 뚫어주고 고점을 뚫어주고 뚫어주고 뚫어주고, 그렇죠? 결국에는 저점과 고점이 둘 다 높아지는 형태의 어떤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지금 저점을 또 높여줬어요, 안 높여줬어요, 여러분들? 높여줬죠. 이전에 전저점보다 높잖아요. 전저점보다 계속 높아지는 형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우상향이죠. 추세는 어떤 추세다? 완벽한 상승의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다. 제가 올라가는 종목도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초전도체처럼 갑자기 큰 이슈가 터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죠. 일반적으로 상승은, 가장 이상적인 상승은 꺾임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꺾임이. 이런 꺾임의 추세가 있어야 돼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 이런 꺾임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점을 높여주고 고점을 높여주는 게 중요하다. 이상적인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 좋은 흐름이죠. 그러면 저점을 또 높여줬으니까 그 다음 흐름은 뭐예요? 고점을 뚫어줄 차례다. 이 전고점짜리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짜리를 넘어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인천 상륙작전 성공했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가요, 여러분들? 어디까지? 압록강까지. 우리 제가 압록강 어디라고 했어요? 압록강 목표가 얼마였어요? 삼만 육천사백삼십 원에 깃발 꼽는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엘리어트 일 파동의 최고점 자리 삼만 육천사백삼십 원에 깃발 꽂으러 간다. 태극기 꽂으러 간다. 얘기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흐름이 나올 거다. 중간에 흔드는 자리 또 생길 거예요, 여러분들. 음봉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최근에 제 영상을 많이 이제 믿기 시작했어요. 물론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이미 저를 믿고 따라오시지만 여러분들이 어제 음봉이 나왔는데도 어제 음봉 자리에서 저를 의심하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느꼈어요. 아, 이제 우리 가족분들이 저를 믿는구나. 왜냐? 제가 계속 증명을 했죠. 유상증자 이후에 급등 나온다고 계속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고, 매수하지 마라, 매수하지 마라, 반등 나와도 매수하지 마라. 유일하게 제가 주식 유튜버 중에 이야기를 해줬어요. 매수 타이밍 언제 드렸어요? 바로 요 자리와 요 자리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렸죠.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벌써 수익권으로 돌아서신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어제 음봉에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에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박수를. 제가 맥점을 잡아드리지만 결국에 그걸 믿고 따라서 실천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그 실천 행동하는 믿음에 저는 이 박수를, 물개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 박수 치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주식에너지 가족분들이 댓글만 보더라도 이제는 알 수 있어요. 우리 가족분들이 얼마나 주식에너지를 믿고 따라오시는지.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도 제가 음봉 아래 꼬리 의미가 뭐냐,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사수했다. 이만 삼천사백 원 사수했다. 다시 낙동강 방어선 지켰으니까 올라갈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코비드 완치 축하 축하. 제가 코로나 걸렸는데 이 코로나 걸려서 이 질병이 제 바이러스가 제 몸에 침투할지라도 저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진군하기 위해서 계속 영상을 올렸어요. 이제는 셀바스가 저도 이제 컨디션 회복했고 압록강까지 진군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락이 나왔는데 대표님 믿고 홀딩하고 있습니다. 든든합니다. 이런 댓글들 보면서 저도 책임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이 음봉이 나와도 저를 믿고 따라오고 있구나. 이 책임감에 대해서 결국에 여러분들의 믿음에 대해서 제가 보답하겠다. 믿고 따라오신 믿음에 대해서 제가 완벽하게 보답해드릴 수 있다. 그만큼의 자신감이 있다는 거예요. 건강한 조정은 더 큰 상승을 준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분석에 항상 공감합니다. 며칠 버티고 나서 압록강까지 갑시다. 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만간에 압록강 갈 수 있다. 아시겠죠? 순식간입니다, 여러분들. 순식간. 오늘은 한낮에도 나무 그늘 밑은 시원했습니다. 진군도 때로는 쉬어감이 필요합니다. 낙동강 방어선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압록강 건너 만주벌판을 가로지르며 아름다운 셀바스의 계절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대표님 방송을 들으며 믿음을 가집니다. 굉장히 좋은 글을 쓰, 써주셨네요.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적인 글을 많이 써주시는 분인데 저도 이 글을 보면서 굉장히 감명 깊게 또 보고 있습니다. 이게 틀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쉬어감이 필요합니다. 주식이 이렇게 막 올라가면 끝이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초전도체 관련주 보세요. 오늘 난리가 났죠? 상승이 심하면 심할수록 과대 낙폭도 심해질 수 있다. 오히려 셀바스처럼 만들어가는 차트가 더 중요해요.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씩 지려 밟아 나가면서 하나씩 그 매물대를 밟아 나가면서 올라가는 게 베스트한 흐름이다. 오히려 매수 타이밍을 주는 거죠. 결국에 우리의 목적지가 분명하기 때문에 거기까지 우리가 함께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그 길, 그 길을 인도해 드리겠다. 기회라고 생각하고 적극 매수했습니다. 이분 어떻게 됐어요? 바로 수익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수익. 오늘 많이 불안했는데 불안할 수 있습니다. 불안하지만 겁먹어서 도망치지 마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인천 상륙작전 했을 때 육이오 전쟁 때 우리의 선배님들, 나라를 지키신 국군장병 선배님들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인천 상륙작전 했다가 그냥 바다에 다 수장될 수 있었, 있었던 거예요. 걸렸으면은 총, 총알맞이 되고, 그죠? 총 맞고 다 바다에 수장할 수 있었는데 믿음을 가지고 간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무섭다고 해서 도망치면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합니다.
근데 믿고 따라오시니까 어떻게 돼요? 수익이 오는 거예요. 수익이. 전에도 대표님 정보 듣고 수익이 났었는데 다시 매매 준비해야겠어요. 과거에 셀바스로 수익 보신 분들이 점점 다시 한번 몰려오고 있습니다. 딱딱 내비게이션. 제가 채널명을 주비게이션으로 바꿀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좀 이상한가요? 저한테 어울리는 채널명 여러분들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주식에너지인데 지금 제가 원래 여러분들에게 에너지를 좀 드리겠다 해서 주식에너지로 정했는데 뭐 사령관 주식 할까요 여러분들? 아니면 압록강 벌판, 만주벌판 주식? 좀 고민이 되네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이렇게 좀 댓글들을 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정말 딱딱 맞는 게 너무나 신기하네요. 제가 뭐 점쟁이도 아니고 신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때려 맞추는데 맞는 것도 아니에요. 뭐냐? 제가 셀바스를 일 년 팠어요 여러분들. 셀바스를. 제가 주식을 지금 십삼 년, 십사 년째 하고 있는데 셀바스를 일 년을 팠습니다. 딴 사람보다 셀바스에 대해서 잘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십삼 년, 십사 년 동안 주식하는 주식쟁인데, 전업 투자자인데 셀바스만 일 년 동안 보고 있다고 여러분들. 그 누구보다 셀바스 패턴 잘 알고 있고, 셀바스의 세력들의 수급들, 패턴들, 이 종목에 대한 valuation, 이 종목에 대한 의도들, 씨이오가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대응을 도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제가 십삼 년 동안 쌓아왔던 이 차트 내공이 있죠. 차트 내공 때문에 좀 더 기술적인 분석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 있지만 이거는 디테일이에요. 방향성은 기업에 대한 분석이고, 방향성은 기업에 대한 분석이고 시장에 대한 분석이에요. 시장 흐름을 일단 이해해야지만 에이아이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겠구나, 이거를 이해할 수 있고, 정확한 매수, 매도, 낙동강 방어선, 압록강, 인천 상륙작전 자리, 그런 자리는 차트 내공이죠. 이런 게 더해지기 때문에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맥점을 딱딱 잡아드렸는데 이해가 잘 되셨다면 영상의 댓글에 딱딱 이해가 잘 됐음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따봉 버튼 꼭 눌러주시고, 따봉 버튼 그거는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자가 지금 사천 명 되는데 따봉 버튼이 지금 사백 개, 오백 개밖에 안 눌려요 여러분들. 십 퍼센트 눌리고 있어요. 십 퍼센트. 천 개 눌리면 제가 이벤트까지도 좀 생각할 생각이에요. 우리 셀바스 주주분들 대상으로 이벤트. 날씨도 더운데 시원한 이벤트 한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도 삼천 명, 사천 명 보면 좋아요 따봉 버튼 천 개는 눌려야죠 여러분들. 그냥 영상만 쏙 보고 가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삼천 개, 사천 개 조회수가 나온다는 거는 계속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계시는데 이 따봉 버튼 안 누르고 그냥 영상만 보신 분들 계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좋아요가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여러분들 삼천 명 기준에서 천 개 조회수 나오면은 제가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팔월 달에 지금 셀바스와 더불어서 땡땡땡땡땡 이차 전지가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 삼백 퍼센트 급등이 예상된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입장하신 분들께 이렇게 자세한 매매 전략과 함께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 셀바스AI 지금 엘리어트 삼파동, 셀바스 헬스케어 엘리어트 삼파동 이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디테일한 전략들 꾸준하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전부 다 대응을 도와드릴 거고, 플러스 알파로 이차 전지가 팔월달, 구월달 조정을 받는 동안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신규 추천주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정확한 매매 전략을 보내드릴 건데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소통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 입장하신 이후에 셀바스 대응과 이런 종목들 팔월달 급등주 종목까지 매매 전략으로 직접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가족분들, 셀바스AI 가족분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제는 압록강까지 진군할 시간이 왔고요. 주말 동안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즐기시면 되겠고, 주말에 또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잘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요새 세상이 좀 흉흉합니다. 계속 뭐 칼부림이다 뭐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하지만 일단은 조심해야 될 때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니까 주말 사이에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건강 잘 챙기시고, 사람 너무 많은 장소에 가는 것보다는 좀 더 가족들과 시간 보내시면서, 아니면 뭐 셀바스를 공부하셔도 되고 그러는 걸 좀 권장드려요. 좀 세상이 좀 흉흉합니다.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에너지 영상에서 또 다음 주 주말 또 셀바스로 찾아뵐 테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